제11과 성경을 여는 장, 오늘은 성경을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부터 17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네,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신구약 성경의 큰 흐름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성경의 배경과 전체적인 줄거리를 이해했다면 성경 각 권을 읽어 나가야 됩니다. 이번 과에서는 여러분이 스스로 성경을 읽어 나갈 수 있는 기본적인 시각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성경 공부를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살펴본 성경은 쉬운 책인 듯 싶지만 사실은 매우 어려운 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수천 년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에게 인간들에게 다양한 방법을 통해 제시하신 말씀임을 생각해 볼 때 깊은 비밀을 담은 책이라는 것 정도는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과연 어떻게 읽어 나갈 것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성경 공부 방법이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통독, 암송, 묵상, 연구, 강의, 강해, 토론 등의 방법이 있고 그 밖에 여러 방법도 있지만 그 중에 우리가 살펴볼 것은 먼저 통독입니다. 통독은요, 어떤 계획을 세워서 성경을 읽어가는 것인데 여러분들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통독한다라고 하면 하루에 얼마나 읽을 것인가, 또 언제 어떻게 읽을 것인가라고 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셔서 한번 통독을 하신다라고 하면 이 통독을 통해서 성경의 전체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성경 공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암송입니다. 성경의 핵심 구절을 외우면서 되새기는 방법입니다. 암송은 우리의 삶 속에 직접적인 힘이 되는 경우가 많은 아주 좋은 성경 공부 방법이 되겠습니다. 또 묵상이 있습니다. 흔히 큐티라고 하는데 이 묵상에 대해서는 묵상하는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참조하신다라고 하면 그 속에 묵상하는 방법, 또 여러 가지 묵상하는 방법들에 대한 유익들, 이런 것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의가 있습니다. 성경의 전체 내용 중 특정 주제나 내용에 대한 전문가의 강의를 듣는 방법입니다. 성경 전체의 핵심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강해 설교가 있죠. 강해 설교를 들으면 설교를 들으면서도 성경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토론이 있습니다. 소그룹 성경 공부에서 흔히 적용될 수 있는 방법인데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죠. 귀납적 성경 연구 방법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묵상 10계명. 여러분들이 이 묵상하는 사람들 앞에 펼쳐보시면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묵상은 경건한 좋은 습관을 가지는 것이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묵상은 습관입니다. 거룩한 습관입니다. 경건의 습관입니다. 이 습관을 가진다면 여러분들은 삶에 하나님의 축복을 늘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늘 누리고 말씀의 은혜를 늘 누리면서 살아가는 그런 형통한 삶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묵상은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특별한 실력을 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묵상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삶을 인도받는 것입니다. 규칙적이고 정기적인 묵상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습관입니다. 습관을 들이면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유익이 돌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좋은 습관은 자기 결단에서부터 시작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과 만날 시간을 정하고 장소를 정해야 됩니다. 가능하다면 시간과 장소가 변동 없어야 되고 일괄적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묵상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절대로 욕심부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루아침에 모든 것들을 해보려고 한다라고 하면 반드시 어려움을 겪게 되어집니다. 인내를 가져야 됩니다. 묵상 훈련은 특별한 비법이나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성실하게 인내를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간다는 마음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날마다입니다. 매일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날 우리에게 그 습관이, 거룩한 습관이 들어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지고 그 거룩한 습관이 우리를 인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번째, 묵상하는 방법보다 습관의 문제다. 효과적인 묵상은 어떤 방법적인 것보다는 좋은 습관을 가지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시중에 다양한 묵상 방법 또 묵상하는 여러 가지 교재들이 나와 있는데 그것은 좋은 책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를 선택하셔서 매일매일 하는 습관, 그것이 소중하고 추천드린다고 하면 묵상하는 사람들을 하신다라고 하면 거기에 아주 묵상할 수 있도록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본문을 정확하게 관찰해야 한다. 정확한 관찰과 해석을 통해서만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깨달을 수 있고 정확하게 적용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관찰을 통해서 우리는 적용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묵상의 중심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묵상의 시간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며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말씀을 자신의 생활에 합리시키는 도구로 전락시키지 말아야 됩니다. 사무엘처럼 말씀하옵소서 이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하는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바로 그 시간이 묵상의 시간입니다. 귀납적으로 묵상하라. 본문을 육하원칙에 의해서 정확하게 보고 특히 왜라는 질문을 통해서 본문을 보도록 노력하십시오. 왜라는 질문을 계속 해보신다면 여러분들에게 성경이 대답을 해줄 겁니다. 적용은 삶의 실천이다. 말씀을 적용할 때는 그 대상이 반드시 내 자신이라는 것과 시기적으로 지금 당장 실천을 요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묵상하면서 이 말씀은 누군가에게 주는 거야, 내가 아는 사람에게 주는 거야, 우리 가족에게 주는 거야, 절대 그게 아니라 그 말씀은 바로 내 자신에게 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는 오늘 당장 매일매일이니까 오늘 당장 내가 실천해야 될 말씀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실천하고 순종해 나가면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홉 번째는 경건을 위한 시간 관리에 충실하라. 대부분 실패하는 경우가 시간 관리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영성 개발을 위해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시간 관리를 체계적으로 해야 합니다. 시간 관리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을 알아가고 만나는 일에 최우선을 두어야 합니다. 혹시 시간이 남으면 묵상을 하겠다는 태도는 평생 가도 묵상의 기쁨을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묵상 훈련 프로그램에 참여하라. 묵상에 관한 책을 읽고 묵상 훈련에 참가하여 더 깊은 영성을 개발하도록 해야 합니다. 시중에 많이 나와 있고 이 프리셉트에서 나온 교재들도 참 많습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훈련해 보면 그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큰 유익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묵상이 이루어지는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기도입니다. 성령에 의해 말씀이 열리도록 기도하십시오. 성령께서 말씀이 이해되도록 당신의 눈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읽으십시오. 본문을 읽으십시오. 육하 원칙에 의한 읽기, 관찰, 해석, 적용의 단계를 통해 귀납적으로 본문을 정확하게 이해하십시오. 묵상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듣기 위해 조용히 말씀을 생각하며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다시 기도합니다. 깨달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가지고, 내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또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 도움을 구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는 그런 기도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중보 기도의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적용, 말씀이 삶 속에서 실천되도록 적용하십시오. 그리고 다시 점검하십시오. 이렇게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거룩한 습관을 갖고 산다라면 반드시 이 묵상의 유익과 말씀의 능력 가운데 살게 될 것입니다. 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주고 싶은 거는, 그렇게 말씀 묵상을 매일매일 하면서 묵상한 것을 그냥 지나치지 말고 노트에 정리해 보십시오. 어느 날 여러분들이 말씀 묵상한 것을 그 노트를 펼쳐 보실 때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아, 이때 이런 은혜를 주셨구나라는 것들을 기록하고 더 감사하게 되어집니다. 꼭 묵상 노트를 만들어서 매일매일 묵상하시고 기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의 영적인 자산이 될 겁니다. 귀납법과 연역법이 있는데요. 이거는 방법입니다. 성경을 공부하는 방법. 중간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연역적, 귀납적 접근 방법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서 선생님이 서예 개펄의 보존 문제에 대한 연구서를 작성하라는 과제를 내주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때 A라는 학생이 귀납적 방법으로 택할 경우에는 직접 서해에 가서 개펄로 가서 수주간을 머물면서 직접 부딪히고 연구한 후에 보고서를 작성하는 겁니다. 반대로 연역적 방법을 선택했다라고 하면 B라고 하는 학생은 먼저 학교 도서관으로 달려가서 관련 도서를 모두 빌린 후 수주간 동안 그 책을 연구하며 보고서를 작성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책처럼 성경 전체의 흐름을 배우는 방법을 연역적 방법이라고 한다면, 귀납적 방법은 성경 각 권, 즉 시편, 데살로니가전서 등을 직접 연구하며 각 본문의 장, 절을 분석하고 어구를 분석하며 그 교훈을 찾아나가는 방법을 말합니다.
이제 연역적 성경 공부를 마무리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귀납법적 성경 연구 방법을 간략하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귀납법적 성경 공부를 위한 도구가 있습니다. 먼저 성경 공부를 위한 가장 기본적인 도구는 뭘까요? 성경책이겠죠. 성경책은 오랜 세월 동안 다양한 전승 과정을 거쳐왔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양한 버전이 존재합니다. 성경이 헬라어와 히브리어, 아람어 등으로 구성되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읽는 한글 성경으로 존재하기까지는 수많은 필사 번역 과정이 있었겠죠. 다시 말해서 여러 과정을 거쳤기에 다양한 견해, 시각의 차이, 해석상의 차이로 다양한 번역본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다양한 번역본의 차이는 성경의 내용들을 뒤집어 버릴 정도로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반인들은 느끼기 힘들 정도의 미세한 차이입니다. 이러한 성경책의 출간은 각국별로 성서공회라는 기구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무나 쉽게 성경책을 번역하고 출간할 수는 없습니다. 성서공회는 수많은 학자들을 중심으로 조금이라도 더 정확한 성경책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그 결과로 우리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대한성서공회라는 기구가 한국어 성경의 판권을 가지고 번역과 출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한국어 성경은 외국인 선교사들에 의해 번역되었고, 시간이 흐르면서 한국어의 흐름에 맞추어 여러 차례 개정을 거듭하여 현재 한국어 성경이 만들어지게 되어졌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대한성서공회를 중심으로 새로운 버전의 한글 성경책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서점에 접하게 되는 대부분의 성경은 다양한 출판사가 대한성서공회로부터 판권을 얻어서 한국어 성경을 좀 더 읽기 쉽도록 편집해서 무슨 무슨 성경책이라는 이름으로 출간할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나름대로 다양한 출판사의 성경을 비교하여 살핀 후 자신이 읽기 가장 편리한 성경책을 구매하는 것이 성경 공부를 위한 첫 번째 도구를 마련한 것입니다. 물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적으로 귀납적 성경 연구를 위해서 만들어진 이 프리셉트 성경책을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두 번째 필요한 도구는 다양한 사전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꼭 필요하다면 이 사전을 구매를 해야 되겠지만 여러분들이 굳이 사전까지 필요 없다라고 하면 프리셉트 성경 책으로도 충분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단 다양한 번역본들을 여러분들이 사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동번역도 있고요. 표준 새번역도 있고 쉬운 성경, 현대인, 현대어, 영어 성경, NIV, King James Version, 여러 가지 버전들이 있죠. 그리고 요즘 와서 참 번역이 잘 되었고 우리에게 현대적으로 느껴지는 번역본이 있다라고 하면 메시지 성경이 있습니다. 이건 적극적으로 제가 추천하겠습니다. 성경 사전이 있고요. 성경 주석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필요하다면 구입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관찰하기가 있습니다. 사실 성경을 읽고 분석해 나가는 훈련을 하루아침에 완성되지는 않습니다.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요. 또 좋은 인도자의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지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성경을 읽어나가는 데 있어서 최초의 출발점은 바로 성경 자체에 대한 관찰입니다. 성경은 다양한 권과 장, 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성경은 처음부터 각 권별로 존재하였지만 장과 절은 후대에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즉 원래 저자가 장과 절을 구분한 것이 아니라 후대 사람들이 좀 성경책을 좀 편리하게 읽기 위해서, 편의를 도모하기 위해서 장과 절을 구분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러한 구분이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분들이 많이 연구하고 또 연구해서 구분해 놓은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장과 절을 중심으로 성경 읽기의 계획을 세우고 세부적인 읽기를 시작해야 합니다. 정리해 볼까요? 신약 성경의 시대적인 흐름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성장과 초대교회 설립과 초대교회의 성장과 선교, 초대교회의 혼란과 믿음의 서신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하루에 어느 정도의 시간을 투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성경 말씀을 연구하는 연구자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묵상이 이루어지는 순서에 대해서 약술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 성령에 의해 말씀이 이해되도록 기도한다. 읽기 본문을 잘 질문을 가지고 읽는다. 특별히 왜라고 하는 질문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묵상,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듣는다. 기도는 하나님께 깨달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한다. 적용은 말씀이 삶 속에서 실천되도록 적용한다.
조금 전에 우리가 귀납적 또 연역적 방법에 대해서 얘기했죠. 연역적인 방법은 발견된 논리, 귀납적 방법은 발견의 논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읽고 연구하는 첫 출발점은 뭐라고 그랬죠? 성경 자체에 대한 관찰입니다. 다음 시간에 관찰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살펴보고 신구약 프리셉트 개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